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비글걸즈입니다.
걸스입니다. 안녕.
안녕.
효뚜님, 티셔츠가 바뀌셨네요.
네. 네, 오늘 마지막 영상이니까 힘을 내봅시다. 저희가 지금 좀 바빠가지고 요즘 둘 다 영상을 조금 몰아서 찍고 있는데 항상 매번 다른 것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 좋게 봐주세요.
음, 어, 오늘의 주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칭찬받았을 때 센스 있게 대처하는 방법.
말!
칭찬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맞아. 많이 안 받아봐서 그래. <laughs>
어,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이렇게 센스 있게 맞받아치면 센스 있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도 있고 안 민망하게 상황을 지나실 수 있다라는 거를 참고하셔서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감사 인사를 꼭 하는 겁니다.
음,
어, 뭐 이렇게 칭찬을 했는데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막 이러면서
아! 효뚜야, 너 속눈썹 진짜 예쁘다. 속눈썹 엄청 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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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그래요? 아, 다들 이랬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맞아, 맞아요.
그럴 바에 그냥 아, 네, 감사합니다로 여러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시는 거죠.
그치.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네.
이류짱 오늘 좀 예쁘다.
아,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감사 인사를 하는 거, 감사 표시를 하는 것만으로도 좋게 상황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음. 두 번째, 상대방의 공으로 돌린다.
오, 이거 좀 어려워.
예를 들어 바로 예시를 드려볼게요. 효뚜는 일을 진짜 잘했던 것 같아. 어떻게 하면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아, 다 도와주신 덕분이죠.
아,
어, 이류짱님 덕분에 일이 잘 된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완전 완벽한 예지 않아요?
오,
<laughs> 그러면서 한 번 더 아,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라든지 상대방을 또 칭찬하는 말을 해주고 약간 이렇게 하면 완전 완전 퍼펙트!
음. 아, 효뚜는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키도 크고 이쁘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쁘냐?
부모님이 잘 낳아주신 덕분이죠. <laughs>
이렇게 말하면 칭찬하다가도 칭찬이 쏙 들어가.
그치? 그 또 나쁜 예가 또 있죠. 아, 이류짱은 진짜 어떻게 그렇게 예뻐?
엄마가 예뻐요.
아. <laughs> 아.
그런 얘기를 하려고 칭찬한 게 아닌데 이래버리면 이것도 진짜 나쁜 예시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세 번째로는 상대방을 더 칭찬하는 겁니다. 나한테 좋은 말을 해준 사람을 말로 갚는 거지.
음,
예를 들면, 아, 이류짱 왜 이렇게 센스가 있어?
음.
너 진짜 짱이다. 엄청 잘했다.
저는 효뚜님처럼 이렇게 센스 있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 너 잘한다. 근데 진짜.
오히려 내 칭찬을 했지만 아, 나는 네가 더 짱이라고 생각했어. 어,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말하지 마.
어,
너가 더 짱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칭찬하다가도 감동을 하더라고, 상대방이.
맞아, 맞아. 어, 진짜 감동인데, 이거?
근데 잘못된 예시로 부담스러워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류짱은 진짜 아는 게 많고 정말 똑똑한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이것도 알아?
No! 저는 효뚜님 봤을 때 척척 박사님인 줄 알았어요. 진짜! 여러분, 이렇게 척척 박사님인 사람 봤어요? 아니, 척척 박사님이 여기 있었어요!
아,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 그 너랑 말 안 하고 싶어. <laughs> 너한테 말을 걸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정도까지지? 정도까지지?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처럼 그거의 연장선이지만 너무 오버해서 이렇게 맞받아치면 과하죠.
그러니까 그래, 너무 과하다. 어, 부담스럽네. 이제 돌아오는 칭찬이 그냥 내가 그냥 간만큼만 오면 좋겠는데 거기에 곱하기로 해서 오니까 <laughs> 부담스럽네.
네 번째, 농담으로 받아치기입니다.
음흠.
이것도 바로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효뚜야, 너 진짜 오늘 몸매가 예... 효뚜야, 너는 어떻게 이렇게 어제는 원피스, 오늘은 티셔츠 다 잘 어울려?
아, 정말 뭐 먹고 싶어? 뭐 사달라는 거예요? 이거 제가 계산하면 돼요? 이렇게.
음, 센스 있게.
이렇게, 네, 이렇게 농담으로 받아치는 거죠. 아, 오늘 뭐가 먹고 싶으셔서 이러신가? 이러면서 약간 민망하고 멋쩍으니까 좋게 좋게 넘어가는 거죠.
그치, 그치. 음.
또 그러면 또 사람들이 막 덥석 이거 사줘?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laughs> 진짜 그거는 사달라고 얘기한 거야. 사달라고 칭찬한 거야.
<laughs> 어, 그런, 그렇진 않으니까 그냥 그렇게 농담으로 장난스럽게 넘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감격한다입니다. 예를 들어보려면, 아, 이류짱은 이렇게 가게를 하려면 얼마나 고생한 거야.
음.
진짜 힘들었겠다.
진짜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음, 그런 그러기도 오구 오구 오구.
아, 아니, 이게 준비하느라고 힘들었는데, 아, 그렇게 알아봐 주신 분들이 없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알아봐 주셔서.
아유, 아닙니다. 이러면서 훈훈해. 얼마나 훈훈해, 얼마나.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 아, 유튜브가 이렇게 잘 되기까지 얼마나 수많은 계획, 아이디어 회의를 했겠어.
음. 역시 그거 알아주시다니. 진짜.
근데 거의 막 울 것 같은데요. <laughs> 감격을 하다못해 막 울 것 같은데.
이거는 진심이라서.
아, 찐이다, 찐, 찐.
저희가 유튜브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런데 아무튼 좀 그 상대방이 이렇게 칭찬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감격을 하고 감동, 말인못?
어, 어.
약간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칭찬해주는 사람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
맞아. 그냥 어떤 칭찬의 상황이든지 어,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든지 아니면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든지 이 두 가지 말만 준비를 해놓으면 충분히 나의 감동이 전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이처럼 저희가 칭찬했을 때 어떻게 센스있게 받아치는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여러분 그 칭찬을 해주고도 욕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 리액션을 잘못해버리면 진짜 요즘 같은 세상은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욕먹는 세상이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리액션을 하느냐, 어떻게 반응하느냐의 그 대처 방법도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
음. 음. 요즘은 좀 다들 예민하고 또 시기가 시기인 만큼 날이 좀 풀쭉풀쭉하게 서 있잖아요.
음,
이런 날 그냥 먼저 넌지시 칭찬을 한번 건네면 주변 사람들까지 훈훈해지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루에 일, 일일 일 칭찬하기 되게 힘들지 않아요? 근데 오늘 그거 해보면 어때요?
그래보자. 좋아요. 그럼 일단 우리부터 해볼까요?
<laughs> 아직 마음의 준비를 못했는데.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이렇게 준비하느라고 진짜 세팅하느라 고생 많았고 운전해서 오느라 고생 많았고 다음 달에는 보지 않도록 해요.
음, 음.
<laughs>
아무튼 이렇게 일 일 일 칭찬하는 거를 목표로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일 일 칭찬을 기원하면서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안녕! 구독!
<laughs> 턱이나 눌러주겠다. 나 너무 맹수 같았지? <laughs>